이번에는 fx에 절대값 있는 함수가 있고 뭐 절대 극한 값을 구하라, 좌극한이랑 우극한 값을 구하라고 했죠. 자, 일단 이걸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절대값 함수라고 하는 것은 예. 여러분 절대값이 나오면 겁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값은 그냥 어쩔 때는 x라고 풀리고 그대로 나오고 어쩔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나올 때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이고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데 이걸 예를 통해서 좀 설명하자면 우리 절대값 3은 그대로 나오죠. 모두 양수로 바뀌니까. 그리고 절대값 0도 마찬가지 그대로 나오지만 절대값 마이너스 3은 3이 나오잖아요. 이때 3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는 거죠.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3을 바꿨다, 달았다. 그러니까 원래 있던 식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부호가 바뀌는 걸. 우리 어떤 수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부호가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절대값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것은 부호가 바뀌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부호가 바뀜, 이렇게 이해합시다. 그러니까 절대값 함수는 어떤 거냐면 0이나 0보다 클 때는 부호가 그대로 나오지만 0보다 작을 때는 부호를 바꿔서 나오는 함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조금만 더 가자면 여기는 절대값 x 더하기 1이 나오니까, 그렇지? 조금 먼저 작업을 해봅시다. limit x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로 갈 때 절대값 x 더하기 1은 어떻게 풀리느냐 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1보다 좀 작다는 뜻은 우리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1이라고 봐도 됩니다. 약간 더 작은 수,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수. 대입해보면 어떻게 되죠? 대입해보면 절대값에 마이너스 1.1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에 0.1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마이너스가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절대값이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0.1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여기서는 우리가 대입해서 풀었지만 실제로는 식을 그대로 놔둔 상태, 일단 대입하기 전의 상태로 보면은 이 값이 0보다 작으니까, 절대값이 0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limit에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 여기 집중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뒤에 나오는 마이너스 1 플러스일 때는 limit x가 마이너스 1보다 좀 클 때는 여기다가 한 0. 마이너스 0.9 정도를 대입해보면 양수가 나옵니다. 양수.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나온다는 거. Limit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일 때 x 더하기 1은 그대로 나오더라. 이렇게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요. 제가 좀 설명을 좀 길게 했지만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나오는 이걸 먼저 풀을게요. 예, 1번식이랍시다. 1번 limit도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너무 적기 힘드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좀 작다. Fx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보다 좀 작은 수인데 절대값 x 더하기 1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이겠죠. 그리고 얘를 분자는 뭡니까? X 더하기 1, x 빼기 1 이렇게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리고 이게 절대값이 풀릴 때 마이너스 아까 마이너스였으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고 했습니다. 안에 대입했을 때 값이 마이너스니까 부호를 바꾼다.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약분이 가능해집니다. 마이너스 1을 이제 넣을 수 있죠. 약분했기 때문에 분모가 0이 되지 않기 때문에 대입을 해주면 분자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 살아있으니까 1이 되고 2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2니까. 그러니까 1번은 2가 나오고 이제 얘를 2번이라고 할게요. 두 번째 나오는 걸. 2번식도 보겠습니다. 2번은 limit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이고, 그치? Fx를 구하라고 했고, 얘도 마찬가지 분자를 먼저 좀 풀겠습니다. 이건 좀 빨리 풀게요. 이렇게 나오고 절대값 x 더하기 1이 아까는 여기서 플러스니까 이게 절대값 안에 부호가 양수여서 부호가 바뀌지 않죠. 이것처럼 바뀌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x 더하기 1이 그대로 나옵니다. 얘는 이건 나중에 채우면 될 것이고 지우고, 그렇지? 그러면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이고, 그렇죠? x 마이너스 1이니까 분모가 0이 되지 않기 때문에 대입할 수 있죠. 대입을 해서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오케이? 여기서 이 식을 1 빼기니까 1 빼기니까 얘는 2 빼기 마이너스 2가 되어서 계산하면 답은 4가 되겠죠.